안녕하세요. 조이코딩입니다. 네, 오늘은 아두이노 8차시인데요. PWM이라고 하는 Pulse Width Modulation, 펄스폭 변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사용하는 이 아두이노 우노는요, 이 디지털 신호만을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디지털 신호 같은 경우는 high냐 low냐, 0이냐 1이냐, 0이냐 5V냐 이렇게 0과 5만을 표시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0과 5V라고 하는 이 사이에도 무수히 많은 전압이 존재하죠. 예를 들어서 뭐 1.2V, 1.5V, 2V, 2.5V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형태의 신호로 표현하는 것, 그 방법이 이 PWM이라고 하는 이 출력 형식입니다. 그래서 11번, 10번, 9번, 6번, 5번, 3번 요 핀 번호, 물결 표시가 있는 이 핀 번호에는요, 우리가 아날로그 형태의 출력 값으로 표시를 할 수 있게 돼요. 그러니까 디지털 형식의 방식을 아날로그 형식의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핀 번호가 이 물결 표시가 있는 이 핀 번호입니다. 그리고요, 이 지금 analog in이라고 하는 이 아날로그 핀을 사용하는 이 6개의 핀은 출력은 되지 않고 입력값은 우리가 입력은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조도 센서라든지 온도 센서 뭐 이런 센서들을 여기에다가 이제 사용을 우리가 하게 되는 거죠. 오늘 보시면은 이 LED를 가지고 디지털 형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껐다 켰다만 이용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런데 오늘은 for문을 이용을 해서 밝기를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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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밝게 하는 그런 시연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회로도를 보시면 5번 핀, 그러니까 이 PWM 신호를 사용할 수 있는 물결 무늬가 표시되어 있는 이 5번 핀을 사용을 할 거고요. 그리고 그라운드에 나머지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프로그램을 보시면은요, 핀 번호 5번에 아웃풋으로 출력을 걸었고요. 그리고 for문을 이용을 해서 integer 형태의 i 변수 i 값을 선언을 해서 초기 값을 0으로 주고, 그리고 i가 255가 될 때까지 10씩 증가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
이 for문인 반복문을 이용을 했는데요. 크기는 이제 10씩 증가가 되고요. 그리고 0.5초의 delay를 줬습니다. 그래서 10씩 0.5초씩 계속 255까지 증가를 하게 돼요. 그러면 전구의 밝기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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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밝아지겠죠. 그리고 255에 도달하면 다시 꺼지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